영상, 영, 영상 찍어, 영상.
목사님이시니까요.
자.
자, 먼저 한국말로 사랑합니다. 네. 그 다음에 러시아말로.
Я вас люблю!
아, 박수. 대표로 한 말씀, 한 분만 여기 오늘 그 인사 말씀을, 예, 우리 신자 대표님 해주시면 좋겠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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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딱, 딱 삼십 초. 예.
예, 예, 예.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이런 귀한 날에 이렇게 날씨 더운데 우리 고려인들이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우리 이렇게 챙겨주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데, 근데 우리가 오늘 이렇게 작년부터 이렇게 이렇게 초대받았는데 올해도 또 이렇게 초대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여기 우리 월곡동 주민들께서는 우리 고려인들이 감사 이렇게 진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예. 자, 스님 잠깐만 와주세요. 우리 월곡이동에 이제 고려인 마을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많이 도와주셨던 이천영 목사님이 계신다라면 또 이런 많은 이주민들을 도와주고 이 그 보호해주고 있는 아시아 밝은 공동체, 그리고 여기 길상사의 도진 스님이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맛있게 드셨어요?
네.
아유, 더운 날씨에 그냥 여러분들 모시는 것 자체가 그냥 부담이 가네요. 맛있게 드셨으니까 다행이네요.
너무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 년에 이렇게 한 번씩 한다라고 하는데 우리 동장님이 애쓰시고 우리 지금 우리 회장님이 애쓰시는데 두 분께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여기 밑에 카페에 차가운 음악회를 이렇게 또 이렇게 연예인들 모셔다가 여러분들 공연 이렇게 관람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네.
여기고 요 카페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예, 예.
아, 바로 여기? 카페
가수들이 우리나라의 최고 기타리스트 가수도 와 있고 연예인들이
Там, оказывается, у него есть кафе, как типа караоке. Сейчас пойдемте туда и гулять.
연예인들이 와 있으니까 공연도 오늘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있는 수박 드시고 우리 나면 바로 여기 그러니까 오늘 일어나서 일어나서 저희가 아시는 분이니까 여기서 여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음악 같이 듣고 거기서 끝낼게요. 오케이?
Пастор нами спросить, он там сидит. Да, да, я сказал. 목사님, 주문에서 돈이 빠진 거 아니에요?
우리 여기는 식사하고 잠깐만 앉아 계세요. 다 드시고.
여기로 누가 먼저 가버렸는데 가지 마시고 다 드시고 잠깐 앉으세요.
Далеко, наверное, 이건 안 돼야 돼. 추우니까.